백구십 번 문제 계속해서 풀어보겠습니다. 어느 반 학생 사십 명을, 그럼 전체 집합이 사십 명이지, 그렇지? 그 다음에 전체 집합이 원소의 개수가 사십 명. 그때 X회사의 제품을 사용하는 거 N X할까? 스물네 명. 그렇지. 뭐 L 회사의 L 회사 엘지인가? 이건 삼성이고 모르겠네. 열네 명이다. 오케이. 그럼 둘이 다 서른여덟 명이죠. 그럼 두 명은 S 회사도 사용하지 않고 L 회사도 사용하지 않네. 뭐, 그럼 무슨 전자제품 있노? 어? 모르겠다. 하여튼 두 명은 사용하지 않네요. 근데 이때 S 회사도 L 회사도 제품도 사용하지 않는 학생 수의 최대값과 최소값. 오케이? 예, S 회사도 사용하지 않고 L 회사도 사용하지 않는, 둘 다 사용하지 않는 교집합이죠. 그때 원소의 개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네. 어, 무슨 소리지? 뭐 항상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최대값과 최소값은 벤 다이어그램 통해서 이미지화 시키라고 했지. 봐봐, X가 있고 L이 있는데, 그렇죠 우리 친구? 됐요? 됐습니까? 그러면 하나도 사용하지 않는 두 명 있네. 그렇지? 그래 안 그래? 그렇죠? 그러면 두 명 있다는 것은 서로 합쳐봤자 사십 개 교집합이 영부터 시작되네. 그렇죠 우리 친구들? 교집합이 하나도 없을 때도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둘이 더하면 삼십팔이니까 두 명이 남으니까. 오케이? 됐나요? 그러면 봐봐. 같이 사용하는 놈이 한 명 늘어나면 여기는 하나씩 줄어들고, 그렇죠 우리 친구? 여기는 하나 늘어나겠지. 왜? 전체 인원수 변함이 없으니까 이 셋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지. 그럼 더하기를 해줘야 되겠죠. 그래 안 그래? 아하, 우리 포인트는 여기잖아. 여기 바깥에, 바깥이잖아. 그렇지? 그러면 봐봐. A교 B가, A교 B가 오케이? 최소이면, A교 B가 최소이면, 오케이? 그러면 이 여집합 밖에 A여 교집합 B의 여 밖에 있는 놈들도, 놈들도 최소가 되겠지. 이놈이 적으면 적고 늘어나면 늘어나니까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그래서 A교 B가 최소니까 하나도 사용하지 않는 거, 여기 에스엘로 해야겠다. 그렇지? 죄송합니다. 맨날 에이비로만 설명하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이게 두 명이 되고, 그 다음에 이놈이 두 명, 세 명 늘어날수록, 오케이? 이놈도 두 명, 세 명 늘어날게. 왜? 두 명 늘어나면 두 명씩 줄어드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더하면 마이너스니까 더하기를 해줘야지. 됐나 우리 친구? 그래서 X회사와 L회사의 교집합이 최대이면, 최대이면 사용하지, 둘 다 사용하지 않은 값도 최대가 되겠죠. 그럼 최대일 때는 언제야? 너무 쉽지? 뭐야? 둘 중에 가장 작은 음수가 다 들어갔을 때라고 했었지. 그래 안 그래? 열넷이죠. 열넷. 열넷. 고로 이놈도 몇 명? 열넷인가 우리 친구? 됐나 우리 친구? 열네 명이 다 들어가니까, 아, 십사를 더해야 되지? 열넷이니까 십육이 되겠죠. 원래 두 명은 사용하지 않고 있으니까 열여섯이 되겠네. 내가 열넷이 들어왔으니까 여기도 열넷 들어와야지. 똑같이. 그래서 열여섯 명이 되겠어. 여기서 포인트는 이미지화 시켜야 돼. 교집합이 늘어날 때마다, 여기 교집합이 늘어날 때마다 이 바깥의 영역, 여집합의 영역도 늘어난다는 거. 교집합의 개수가 줄어들면 그 바깥의 여집합의 개수도 줄어든다는 거. 이거 꼭 암기하고 있어야지. 물론 벤 다이어그램 통해서 이미지화 시켜야 되죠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어차피 총 합은 변하지 않으니까. 됐나요 우리 친구? 그래, 답은 어, 합을 구하라 했어? 음, 이 더하기, 아, 여기가 십육이지. 십육 더하기 이니까 열여덟이 되겠네. 그래서 열여덟 명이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? 예.